스타필드 코엑스몰 도착. 언니!
나 몰랐어. 어디 있었어?
난 이제 백수 돼서 외로워.
난 영원히 백수예요.
어떡해.
종종 만나자고요, 이렇게.
그러자.
이렇게 만나는 것도 나쁘지 않다.
나 너무 좋지.
나 완전 좋아.
응.
그래서 밖에 가서 있는 건가? 왜 비오밖에 안 보여?
그러게. 디올 여기 맞지 않아?
어, 맞아. 여기 서일페 여기.
맞아, 맞아.
위로 올라가야 돼.
언박싱. 뭐야, 되게 뭔가 되게 많은데? 뭐야? 뭐야, 귀여워. 왜 이렇게 많아? 아이고. 뭐야, 너무 감동이야. 이것도 있고. 이거 저번에.
어, 맞아, 맞아.
아! 뭐야, 이거 반짝이.
그니까, 이쁘지?
너무 예뻐. 이것도 있고.
안에 또 뭐 있을까?
아, 맞아. 뭐 더 있던데?
어, 이것도 있고. 나 이거 진짜 좋아해.
이거 맛있어.
어, 맞아.
나 이거 아예 한 모기 팔았잖아, 이거.
어, 맞아. 나 이거 언제였지? 나 얼마 전에 처음 먹어봤거든, 이거를.
나도.
어, 아니, 이거 너무 맛있어.
이거 맛있어. 이거 진짜 맛있어.
어,
나 하루에 5개 먹잖아.
야, 하나씩 볼까?
몇 개 안 돼요.
아, 이게 몇 개 안 된다니. 이 정도면 완전, 완전 해주 아닌가. 어, 뭐야, 얘 귀여워.
귀엽지?
어, 맞아, 원준이 닮았어.
약간 원준이 같죠?
어, 뭐야, 어, 대박. 어, 너무 귀여워. 이것도 있고요. 어, 뭐야, 얘. 어, 맞아, 나 이런 거 좋아해.
맞아. 약간 화이트에 키치한 거.
맞아, 키치한 거 너무 좋아.
이것도 약간 이 느낌이다.
어, 맞아, 맞아. 어, 맞아, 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해, 키치한 거. 이거랑, 어, 뭐야, 이것도 있어.
맞아. 이거 약간 시원해 보여가지고, 외국에.
맞아, 맞아, 맞아. 이거랑,
너 되게 신나한다?
어, 나 지금 너무 신났어.
너무 좋다.
토끼.
맞아. 이건 약간, 이것도 약간 쭈니 느낌 난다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노민이도.
어, 이거랑, 어, 맞아.
왕.
어,
어때, 마음에 드니?
너무 마음에 들어. <laughs> 아니, 예뻐. 어, 나 너무 많이 받은 거 아니야? <laughs>
아니에요. 나 엄청 소박소박해요.
어, 말도 안 돼.
올렸다.
받으러. 어, 내 건 아직 안 왔다.
나 가지고 갈게.
어.
제가 서일페, 서울 일러스트레이션 페어. 맞다. 여기서 되게 많이 샀거든요. 이만큼 이게 산 것도 있고, 이거 이벤트로 그냥 받은 것도 몇 개 있어요. 일단 뭐부터 열어볼까? 이거 보고 라노 생각나가지고 이거 팔로우하고 받았어요. 내 이름은 라노. 이거 부채 이것도 팔로우 이벤트에서 받은 거고요. 아, 이거 산 거고요. 케이크. 이거 되게 예뻐요. 실제로 보면. 이것도 샀고, 아, 이게 1+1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게 똑같은 게 두 개 있어요. 이렇게 이거랑 마스킹 테이프. 마테 마스킹 테이프도 샀고요. 이거 이게 5,000원짜리예요. 5,000원이랑 <laughs> 이거는 마스킹 테이프 사면서 덤으로 준 것 같고, 이거 이 친구들도 이게 팔로우 해가지고 덤으로 받은 거예요. 이거랑 이거 그냥 가져가라고 해서 가져갔던 것 같아요. 이것도 받은 거. 이게 뭐였지? 이것도 그냥 받은 것 같아요. 알파벳 스티커. 이거 보라색 되게 예쁘지 않아요? 블루베리 퐁당 알파벳. 이것도 샀고, 이건 덤으로 챙겨준 것 같아요. 이것도 받았고, 해파리 친구들 스티커 이것도 하나 샀고요. 오, 제가 이것도 하나 샀는데, 오, 맞다. 이거 여기 되게 많이 넣어주셨어요. 뭐야, 이만큼을 더 줬다고? 너 왜 지금 봤지? 아이고야. 저는 원래 이거 하나 골랐거든요. 2,500원짜리 이거 하나 골랐는데 이것도 그냥 주시고, 이거 엽서랑, 뭐야, 나 이거 더 준 줄 몰랐어. 이거 이만큼 챙겨줬어요. 저는 2,500원짜리 하나 샀는데 이거랑 이거 스티커인가? 이것도 이렇게 챙겨뒀습니다. 맞다, 여기. 저 여기에서 마스킹 테이프 엄청 많이 질렀어요. 엄청 많이 지른 건 아닌데 단가가 좀 세가지고 이렇게 블루소다랑 코튼캔디 소다 이렇게 하나에 4,500원이에요. 이것도 샀고, 이것도 챙겨줬어요. 이거는 꽝 없는 뽑기에서 받은 거거든요. 2,000원 내고 받은 건데 6등을 해가지고 이 떡메모지를 받았어요. 꼴등인데 이거 꼴등 상품 치고 너무 좋은 거 아닌가? 이거랑 이것도 같이 받았어요. 이렇게. 그리고 이거 무료 배송 쿠폰 이거 받았어요. 이것도 받았고. 아무튼 저는 <laughs> 역대급으로 돈을 많이 쓴 것 같아요. 아니, 역대급은 아니지만 많이 많이 산 거. 뭔가를 많이 산 거는 되게 오랜만이라 덕분에 정말 즐거웠어요. 제가 이거 산 것들로 아마 다꾸나 폴코를 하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, 한번 예쁘게 잘 써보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.